예나 어디 간다고? 경남 시내.
데이터 못 킨다니까.
엄마 담비 데이터 못 켜?
없다.
데이터 키면 안 돼, 너.
왜?
핫스팟 틀어줄까?
어? 너 무지하냐?
언니 데이터만 달아. 아, 언니 와이파이만 달아. 데이터만.
아, 물어버린다니?
너 왜 혼자 먹어? 까까.
왜? 파파야.
어, 예나 까까 오빠.
나도 깎아줘.
맛있다. 감사합니다.
깎아. 과.
너한테는 꽈배기고 예나한테 까까고.
엄마도.
이모는 안 먹어.
이.
깎아.
갑자기 웬 친절이야? 응? 누나도 줘.
지금은 11시 7분.
이어폰 껴.
<laughs>
나도
형부야 오늘은 또 없어졌다.
안 된다면
형부의 하루는 또 이렇게.
뭐?
나는 이어폰.
담 이거 잡나?
괜찮아요. 여기 괜찮아요. 아, 여기 앉아도 돼요.